내일 상승 종목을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네, 탄소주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이죠. 그린케미칼. 네, 오늘 상한가를 갔네요. 네, 오늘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벌써 네, 시간으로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네, 탄소주 일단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그린케미칼이 대장이고요. 네, 한솔홈데코. 네, 시총 약 이천억가량, 매출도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케이씨코트렐, 케이씨코트렐도 시총 천오백억, 네, 매출은 한 삼천억 정도 되네요. 현재 돌파 예상되는 자리입니다. 박스권 만들고 이 등주죠. 한솔홈데코도 시총 이천억 정도, 얘도 마찬가지로 박스권 만들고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케이씨 그린홀딩스, 케이씨 그린홀딩스 얘는 매출이 약 칠천억인데 시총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더 상승할 여지가 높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산업. 네, 이건산업은 이미 이제 돌파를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아직 안 터진 모습이죠. 네, 매출 삼천억가량, 시총 천백억, 아직 저렴하네요. 성창기업지주 이미 돌파가 한번 나왔고요. 자, 고가권에서 다시 돌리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은 아직 안 터졌고요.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죠. 시총은 천육백억대. 라이브 파이낸셜. 네, 새롭게 탄소주로 엮였습니다. 반도체주이기도 한데요. 그 매출에 비해서 시총은 높네요. 약간 재무 리스크가 있겠죠. 최근에는 상한가가 나왔고 좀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거래량 줄이면서 현재 저점 만들고 우상향 돌파 기다리는 자리입니다.